안녕하세요, 기니입니다. 먼저 구독자 육백 명 감사합니다. 생각보다 빠르게 올라가고 있어서 기분 좋지만 좀 더 보기 편한 영상을 만들어야 된다는 생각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발전하는 기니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코로나에 걸려 목소리가 이전과 다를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지난번에 이어서 일반 맵 폭젠 영상입니다. 최근에는 아니고 리뉴얼된 오렌 설벽인데 이십 번 무너진 설벽이 아닙니다. 오렌 설벽 같은 경우 저스펙이나 혹은 리세를 위해 많이 가던 장소인데 댓글 요청을 받아 정리하게 되었습니다. 가는 법부터 몬스터, 득템, 스펙, 폭젠까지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는 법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덴 대륙 이십구 번 설벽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여기 몬스터들이 좀 있는데요. 몬스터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언 골렘, 아이스 골렘, 에티, 샤벨 타이거, 아이스맨 두 종류, 눈사람이 나오게 됩니다. 아이언 골렘은 불속성이 약점이고 손상몹입니다. 그래서 손상이 안 되는 무기를 준비하시면 좋고요. 나머지는 바람 속성이 약점, 몬스터 레벨은 육십오에서 칠십육 사이 몬스터가 나오게 됩니다. 득템 같은 경우를 보자면 아이스맨, 낡은 지식의 티셔츠, 각인, 이거 컬렉템이죠. 그리고 투사의 서판, 가드 브레이크 임팩트가 나오게 되고요. 샤벨 타이거, 낡은 민첩의 티셔츠 각인, 샤벨 타이거, 낡은 민첩의 티셔츠 각인, 투사의 서판 가드 브레이크 임팩트랑 섀도우팽이 나오게 됩니다. 에티, 아이스 스파이크, 컴뱃업 기술서가 나오게 됩니다. 아이스 골렘, 투사의 서판, 가드 브레이크 임팩트 똑같이 나오게 됩니다. 아이언 골렘, 낡은 완력의 티셔츠 각인, 이것도 컬렉템입니다. 그리고 마법서 브레이브, 크리티컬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기술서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번 먹어봤어요. 판매 등록에 컴뱃업을 먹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먹은 거냐, 구독자님의 영상 요청에 따라 스펙을 좀 실험하고 있었는데 한 십 분 돌렸나? <laughs> 십 분 만에 먹었습니다. 그리고 낡은 완력의 티셔츠 각인도 먹었는데요. 이거는 컬렉 박으려고 하다가 날랐습니다. 아무튼 진짜 나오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안 나오는 사냥터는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자, 스펙을 먼저 설명드리자면 물방 백오십오, 마방 백삼십구, 근냄 팔십칠, 근명 백이, 데미지 리덕션 이십이 계정인데 이 계정은 물약을 아예 안 먹고 다 돌아갑니다. 다른 캐릭터들로 좀 해봤어요. 한 백사에 리덕 이십오 계정으로 돌리니까 생각보다 많이 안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인벤을 많이 찾아본 결과 한 백이십 방에서 백삼십 방, 리덕이 한 십구에서 십팔 정도만 되면 풀 사냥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폭젠 지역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구 번 텔자리에서 조금만 위로 올라오시면 되는데요. 가는 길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위에서 계속 올라갑니다. 일단 올라가다 보면 여기 갈림길이 아니라 좀 더 큰 갈림길이 있어요. 바로 여기 이 지역으로 넘어가시면 되는데 여기 울타리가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정말 많아요. 원거리 캐릭이 은근 많이 가니까 사람들이 좀 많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도 몬스터가 생각보다 많이 나오니까 좀 몹 선점이 어렵긴 하더라도 뇌신이나 원거리 클래스가 가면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 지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가는 방법이 정말 쉽습니다. 일 번 폭젠 지역에서 조금만 위로 올라오시면 되는데 여기서 좀 넘어가시다 보면 여기 포탈이 하나 있죠? 이 포탈 넘어가시지 마시고 좀 더 가면 됩니다. 가시다 보면 여기 다리가 있어요. 이 다리를 건너가시게 되면 바로 두 번째 폭젠 지역입니다. 생각보다 어느 정도 몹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제가 뇌신으로 여기 사냥하다가 어느 순간 다른 지역에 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여기도 한 두 명? 세 명 정도가 있으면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폭젠이라곤 하지만 폭젠 같지 않은 느낌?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일 영상 일 러쉬 오랜만에 해볼 건데 자귀를 한번 또 도전해 볼 겁니다. 이 부 승급으로 도전해 볼 거고요. 코로나 걸린 김에 멘징했다 생각하고 이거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퍼센트 영변 거의 자, 영변보다 좀 더 낮고, 아 제발 기사 기사 기니 됐으면 좋겠습니다. 심사 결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이, 일. 국왕공의 노력하는 마음과 헌신을 깊이 인정하는 바 국왕의 친서를 전달한다. 귀공에게는 우와! 아 뭐야, 불어함. 아 이것만 보고 된 줄 알았어요. 또 안 됐네. 아 진짜 자기 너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